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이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우리가 바쁜 일상을 보내고 정신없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지나쳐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사람들을 지나쳐가고 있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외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굳이 혼자 있어야 외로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수많은 인파가 넘쳐나는 곳에서도 외로울 수 있고 출퇴근길 지옥철 속에서도 우리는 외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우리는 외로울 수 있습니다. 또 나이가 적든 많든 간에 우리는 외로움을 느끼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 사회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외로움을요, 다른 말로 갈급함, 목마름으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신앙인이 알아야 할 기본적인 전제가 있습니다. 어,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런 외로움과 갈급함을 느끼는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다라는 거죠. 우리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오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어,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우리와 함께 하고 함께 하시고 싶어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의 외로움과 연약함 그리고 부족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통하여서 우리와 교제하고 싶어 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그러한 갈급함과 외로움을 다른 무언가로 우리가 달래고 있지 않은지 우리는 스스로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 이사야서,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우리는 지금 세상의 즐거움과 세상의 방법으로 우리의 갈증을 채우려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자각하게 됩니다. 또한 스스로, 스스로 자기를 무너뜨리는 우울에 시달리고 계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목마름과 갈증이 무엇을 통해서 해결되고 회복되는지 점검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막 신학, 신학교에 입, 입학해 다니던 그때를 생각하, 생각하면 그때만큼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던 시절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목회자가 되고자 하는 그러한 비전과 그 열정이 저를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그때는 기도만 하면 눈물이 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싶은 그 마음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시키지 않아도 혼자서 성경을 보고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그 기쁨과 감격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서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어, 하지만 지금은 좀 상황이 다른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부끄럽지만 그때의 감격은 추억 속의 한 장면처럼 희미하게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프고 답답한 것이죠. 어, 우리는 바쁜 현대 사회 속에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지만 그 속에 외로움과 공허, 공허함이 가득합니다. 우리는 그 공허함 속에서, 그 외로움 속에서 다시 예수님의 그 사랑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니라. 우리는 그 외로움과 목마름을 예수님으로 채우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어 하시고 그리고 그 사랑을 회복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다들 바쁜 일상을 살아가시지만 그 삶의 중심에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있으시기를 기도합니다. 다시 영적인 목마름을 예수님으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오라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예수님에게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내려놓는 우리 곤지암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우리의 갈급함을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채우지 못했던 이 마음을 용서하시고 이 시간을 통해 한 걸음 더 예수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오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내려놓는 우리 각 사람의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